저 팔척귀신 이거 무서운 거 맞죠? 읽는다. 고전명작 팔척귀신. 할아버지 댁은 집에서 차로 2시간 정도의 거리에 있다. 평범한 농촌 농가. 그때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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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 하고 묘한 소리가 들려왔다. 울타리보다 키가 더 컸어. 모자를 쓰고 포포포라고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걸어다니던데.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말 그대로 얼어붙었다. 그저 팔척귀신에게 홀린 것일 뿐이라고 걱정하지 말라 하셨다. 그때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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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 갑자기 여자 얼굴이 밑에서 솟아 올라왔다. 이 여자가 분명히 사람이 아닐 거라고 온몸이 말해주고 있었지만 식은땀 대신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기 시작했다. 중1 때 여자 선생님을 짝사랑하며 느꼈던 그 두근거림이었다. 나도 모르게 그녀의 입술을 내 입술로 포개했다. 포, 포, 포. 입술은 매우 차가웠지만 내 심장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다. 그녀가 당황해서 얼굴을 빼려 했지만 난 두 손을 뻗어 그녀를 집 안쪽으로 끌어당겼다. 몸의 균형을 잃은 나는 뒤로 자빠져 버렸고 2m를 훨씬 넘는 그녀도 거구도 그녀의 거구도 따라서 내 가슴으로 포개져 버렸다. 새하얗기만 하던 얼굴이 홍조를 띠기 시작했고 초점도 없는 검은 눈은 생기를 띤 예쁜 눈으로 변했다. 이게 뭐하는 짓이야? 포, 포, 포. 너 방금 말했었잖아. 그 일이 있은 후로 나는 그녀와 7년간 장거리 연애를 했다. 그나저나 무엇을 시킬지 모르겠다. 농구? 농구가 아무래도 좋겠지. 난 그녀의 만삭이 된 배를 문지르며 말했다. 아, 미친, 임신도 했어. 우리 아기 훌륭한 농구 선수가 될 거야. 아,
이 썰 진짜예요?
어, 진짜래요.
죄송합니다.